예제 개념 익히기 1번. 자, 요거는요. X의 4제곱 곱하기 x의 5제곱은 요거는 x가 4번 곱해져 있는 거예요. 3번, 4번. 얘는 x가 5번 곱해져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럼 결론적으로 x가 4번 있고 5번 있어서 x가 9번, 9 거듭제곱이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를 x가 4번 곱해져 있고 5번 곱해져 있으니까 x의 9 이렇게 쓸 수 있는 거고, 얘는 3이 3번 곱해져 있고 3이 6번 곱해져 있으니까 3의 9제곱 9승. 얘는 y가 3번 곱해져 있고 3번 곱해져 있어요. 자, 그러니까 y의 6 거듭제곱, 얘는 z의 총 6번, 11번 거듭제곱이 되어 있네요.